신앙 때문에 문화를 상실할 수 있다. 신앙의 타락은 문화적 고통을 가져온다. 너는 네 평생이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고 하나님은 타락한 아담에게 새 계명을 주셨다. 사람이 다시 토지를 가꾸는 문화에 귀속되었으나 보이지 아니하는 그룹들로 한계를 징계하고 있다. 사람은 하나님께 속하여 문화를 지배하도록 창조되었으나 마귀에게 속아 하나님을 떠나 문화에 예속됨으로써 문화적 저주를 자초했다. 문화로서는 생명을 얻을 수 없다. 신앙 때문에 문화를 상실할 수도 있다. 제사가 하나님께 상달됨으로 아벨은 목숨을 잃었다. 홍해를 건넌 자는 애굽을 상실한 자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아브람은 문화를 포기하고 하나님을 선택했다. 롯은 생명을 얻기 위하여 소돔과 고모라를 버렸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세상을 잃고 세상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잃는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창세기 삼 장 십칠 절 말씀.